비영리 사단법인 좋은학교 만들기는 학생들의 행복 교육을 위해서 순수 학부모님들이 모여서 운영하고 있는 비영리 사단법인입니다. 학생의 인성교육과 학부모님들의 역량교육을 위해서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을 위한 교육 정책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우리 유권자 학부모님들이 많은 관심과 참여로 우리 지역에 대한 학생 정책을 어느 정도 변화를 시켰으면 하는 바람에서 해당 음, 세미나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네, 민주주의의 꽃이라는 선거에 참여함으로써 우리 학생들에게 필요한 정책을 입안하고 그것을 만들어내는 정치인들을 유권자인 학부모님들이 직접 선거로서 음, 뽑는다는 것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유권자 페스티벌이 많은 시민들과 학부모님들에게 좋은 방향으로 전달이 되어서 그동안 선거에 관심이 없었던 많은 분들께서 선거에 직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좋은 학교 만들기 화이팅!
화이팅!